그림 하나 그렸을 뿐인데 180도 골목 분위기가 확 달라진 마을이 있습니다. 특별한 벽화를 직접 보기 위해 찾아간 곳은 주안6동.
아우, 너무 이쁘다.
보지도 못하는 제비를 다 그려놨네. 제비 좀 봐.
바로 이 벽화들 덕분에 주안6동 주민들은 웃음꽃과 이야기꽃이 활짝 피었다는데요. 봄내음 물씬 피어나는 벽화에 보는 사람들의 마음까지 편안해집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다 있어.
흩날리는 벚꽃이 아름다운 계절, 봄부터 초록의 싱그러움이 가득한 여름, 황금빛 곡식이 무르익어가는 가을, 함박눈이 펑펑 내리는 새하얀 겨울까지 사계절이 한 폭의 그림으로 담겨졌습니다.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
분위기가 확 달라졌지. 그림을 그림으로써 너무 환하고 예쁘고 길도 넓어 보이고 정말 좋아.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허름하고 낡은 이 골목길은 동네 골칫거리였는데요.
동네 어르신들이 이제 조금 불안하고 특히 저녁에 다니기가 여기가 조금 그랬거든요. 어른들이 조금 환한 게 좋다, 환한 게 좋다 해서 이렇게 그린 거예요. <laughs>
13분의 주민들이 주축이 되어 탄생한 석바위 갤러리 골목. 조명 등도 설치해 밤길 안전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저렇게 젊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꽃길만 걸으세요.
맞아, 맞아.
<laughs> 아이고 좋다. 너무 이쁘다.
멀리서 손님도 찾아왔습니다.
아, 저는 부평구인데 여기 지나가는 길에 너무 이쁘게 해서 아, 이따 가다 찍어야지 했는데 지금 왔거든요. 또 봄 따로, 여름 따로, 가을 따로, 겨울 따로 한 컷씩 찍으려고요.
꽃길로 가는 그냥 그런 느낌이 들고 <laughs> 네, 굉장히 좋아요. <laughs>
앞으로 뭐 이제 잘 예쁘게 꾸며 나가고 살기 좋은 동네로 만들어야죠. <laughs>
낡고 변색된 아파트 축대, 새롭게 변신시킬 좋은 방법 어디 없을까요? 이곳은 낡은 축대 공사가 한창인 학익2동, 신동아 4차 아파트인데요. 어떻게 바뀔지 기대가 되죠? 낡고 변색된 아파트 축대가 목재 아트월에 설치된 전시회장으로 변신했습니다. 미관상 좋지 않던 아파트 골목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3차, 4차 아파트 주민 15분이 주축이 돼 변화를 이끈 건데요.
그렇죠.
여기 하나일 것 같아요. 쫙 있으면.
옹벽의 그 콘크리트의 그런 딱딱함을 부드럽게 변화시켜주고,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화분을 설치한다든지 아니면 학생들의 그림 같은 것을 전시한다든지 해서 연속성 있는 사업으로 계속 진행되는 이제 그런 방향으로 추진될 것으로 봅니다.
주민 의견을 반영해 밤길을 밝히는 조명을 달아 또 다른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참여할 수 있는, 뭐 학교에 있는 애들도 참여해서 내 그림을 여기에 걸 수도 있는 그런 걸 만들 수 있고, 아니면 지금 현재 여기 같이 사는 주민들도 뭔가를 내 작품을 여기다가 할 수 있는 그런 좀 아이템을 만들어서 지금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신동아 3차 아파트, 이곳에도 주민들의 힘으로 탄생한 전시회장이 있습니다. 바로 축대를 장식한 명화갤러리, 반고흐, 클로드 모네, 폴 세잔 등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유명 화가들의 작품이 즐비에 전시돼 있는데요. 모두 대리석에 명화 타일을 붙여 제작하였습니다. 새로운 느낌의 명화를 감상하고 싶다면 학익2동으로 꼭 놀러오세요.